안녕하세요. 친절한 알파의 타로 배우기, 오늘은 십삼 번 죽음 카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십삼은 전통적으로 아주 불길한 숫자의 상징입니다. 이 서양에서 기피하는 아주 대표적인 숫자죠. 우리나라 병원에 가면 사 층이 없듯이 어, 외국에 나가면 병원이건 호텔이건 십삼 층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십삼 층은 있는데 이제 십삼 층을 십삼 층이라 표기를 안 하고 십사로 표기를 하죠. 그리고 뭐 십삼 일에 금요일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. 그래서 십삼 일을 왜 그렇게 끔찍하게 싫어하냐면 십이라는 완벽의 숫자에 정말 불필요한 하나가 추가돼서 균형을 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이게 일 더하기 삼 하면 사가 나오잖아요. 이 사는 황제의 카드인데요. 이 황제의 질서, 균형, 권력, 안정, 명령체계, 이 모든 것이 엎어진 상황입니다. 황제의 실패가 곧 죽음인데요. 이렇게 옛날에 왕국에서 왕이 하나가 죽으면 이제 막 그 나라가 난리가 나잖아요. 누가 왕이 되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백성들도 뭐 우왕좌왕이고 뭐 옆 나라에서도 쳐들어오고 정말 모든 체계가 무너지는 거거든요. 이 카드는 결국엔 커다란 변화의 카드입니다. 근데 그 변화가 서서히 뭐 내가 깨달아서 내가 자발적으로 이렇게 된다기보다도 어떤 극단적인 새로운 변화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카드죠. 이 카드의 전체적인 이미지는 타이틀에 굉장히 부합되죠. 죽음을 상징하는 해골 기사가 전쟁이 끝난 뒤 승리의 깃발을 들고 입성합니다. 하지만 이 바닥에는 사람들이 죽어가고 이 배경도 잿빛이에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굉장히 무섭다, 두렵다 이래서 사람들이 이 카드 나오면 굉장히 좀 싫어하죠. 무서워하기도 하고요. 어떤 일이 일어난 거 아닌가요? 이런 식으로 타로 카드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, 그러니까 이 타로 카드를 해석하지 못한 사람들조차도 이 카드 나오면 직관적으로 바로 어, 이건 뭔가 안 좋구나 이렇게 딱 느껴질 정도거든요. 이 기사를 보면은요, 사람이 아니라 해골이에요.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죽은 사람인 거죠. 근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이 말을 타고 오겠어요? 그러니까 죽은 영혼이라는 뜻입니다. 전쟁에서 죽은 자가 자신의 말을 타고 돌아온다는 거죠. 근데 이 말을 보니까 말도 이 눈이 빨개요. 그러니까 말도 살아있는 말 같은 느낌은 안 들죠. 전쟁에서는요, 기사를 먼저 내려치기도 하지만 말을 먼저 죽이기도 하거든요. 이제 말은 어떤 전쟁의 수단이기 때문에 이게 전쟁이 끝나고 나면 서로 이렇게 무기를 회수하잖아요. 근데 옛날에 이제 말을 죽이거나 적군의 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전쟁터에서는 말을 죽이거나 아니면 적군의 말을 뺏어오고 그랬죠. 근데 자신의 말을 타고 왔다는 건 결국엔 자신의 말도 죽었다는 것이죠. 그런데 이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죽었으니까 승리해서 돌아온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실패해서, 전쟁에서 패해서 자신의 깃발을 들고 들어왔습니다. 그런데 이 정신적으로는 승리의 깃발처럼 꼿꼿하게 들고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신 승리를 한 것 같은, 아니면은 나는 그래도 이겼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 깃발을 잘 보시면요, 검은 바탕에 흰 장미가 그려져 있습니다. 흰 장미는 십자군에서 사용했던 상징인데요. 검정은 패전을 말하지만 흰 장미는 순수와 초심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카드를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해석하기도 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이 흰 장미와 더불어서 이 카드의 배경에는요, 그게 아무리 잿빛이라고 해도 저쪽 한 구석에는 해가 떠오르고 있거든요. 이 멀리서 떠오르는 태양은 어떤 패배와 부정적인 결과 끝에도 희망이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. 왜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그 미국 영화를 보시면 스칼렛이 그 모든 것을 다 잃었는데도 이렇게 주먹을 불끈 쥐면서 그래도 내일의 태양은 뜬다 이러면서 영화가 끝나잖아요. 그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태양 아래에 두 개의 성이 있고요. 그리고 그쪽으로 강물이 흐르고 폭포가 있고 강물이 있는데 이 강바닥이 좀 말랐죠. 그러니까 강물이 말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또한 그렇게 썩 좋게 해석은 되지 않는데요. 이 강물을 어떤 강물이 말라 있다 요 정도로만 해석을 해도 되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흐름이거든요. 인간사에서 전쟁이 패하고 왕이 죽고 왕권은 몰락하지만 시간은 그래도 흐른다는 것을 말하고요. 이 시간이 흐르는 것은 어떤 것도 막지 못하는 자연의 섭리라는 걸 알려주는 것입니다. 어떤 인간도 거스를 수 없는 섭리가 바로 이 자연, 자연의 법칙이고 그 자연의 법칙을 이 강물로 상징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죽음을 맞이하는 인간들의 태도를 좀 보고 싶은데요. 우선 이 해골기사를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 해골기사는 옛날에 그 흑사병을 상징했습니다. 이 흑사병이 이제 페스트라고 해서요. 중세시대 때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을 정말 순식간에 죽음으로 몰고 왔죠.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가 되고 나서 중세시대의 페스트 얘기를 굉장히 많이 비교하고 얘기를 했었는데요. 그때 당시에는 어떤 치료법도 없고 걸리면 그냥 거의 다 죽는, 그야말로 죽음의 그림자가 한 동네를 싹 휩쓸고 가며 모두가 죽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이 흑사병이 와서 중세 시대가 끝나고 르네상스가 시작이 되거든요. 이건 약간 세계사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아까 십자군 전쟁을 잠깐 언급했었잖아요. 이 십자군 원정에 나섰던 기사가 죽어서 다시 돌아오고요. 거기에서 왕이 무너지고요. 교황이 지금 조금 굴욕적인 자세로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뭐 여자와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요. 십자군 전쟁과 흑사병, 그 다음 종교개혁이 중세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르네상스, 르네상스가 이제 뭐 영어를 다시 해석하자면 다시 태어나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게 이 카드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. 중세의 끝이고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, 새로운 세상에 열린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. 이 중세시대 때는요, 정말 교황이 짱이었습니다. 왕보다도 더 강한 인간 세상에서 최고의 권력을 누렸던 사람들이 이 교황, 교회, 종교의 수장들이었었죠. 그들은 왕보다도 더 위에 있었습니다. 오직 나를 통해서만 어, 신과 연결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어떤 종교개혁이 일어났죠. 근데 지금 이 시간은 세계사 <laughs> 시간이 아니니까 다시 이 카드 얘기로 돌아가자면 왕은요 이미 죽었어요. 땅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. 이게 그냥 완전히 너부러져 있죠. 누군가 왕의 시신을 거두어 주지도 않고요. 땅바닥에 내려져 있는데 왕관은 벗겨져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왕은 말발굽 아래에 있습니다. 근데 이 교황은 해골 기사를 마치 두 손 벌려 환영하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. 이제 축복의 기도를 하는 듯 하기도 한데요. 이 중세시대 때는 전쟁을 마치고 온 전사들이 이 성에 입성하기 전에 악령을 거두고 이제 축복을 기원하는 그런 의식을 했었거든요. 이 교황은 이렇게 축복의 기도를 하는 듯도 하지만 동시에 죽음 앞에서 나를 좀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막 구원을 외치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. 근데 절대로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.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. 중세시대 최고의 권력을 누렸던 이 교황조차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상황 앞에서 약간 굴욕적인 자세를 하고 있죠. 그리고 그 교황 옆에는 머리에 꽃을 두른 여인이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어, 나 인정은 하지만 이러고는 있는 것 같은데 이 기사를 외면하고 눈을 감고 있어요. 이게 도망친다고 처지는 게 아니거든요. 어떤 세월도 그 아름다운 미모도 젊음도 아무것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이게 죽음인지 아닌지 아무것도 모르고요. 그저 이 기사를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는 어떤 편견이 없는 상태인 거죠. 이 카드는요. 근데 이 죽음 카드는 이 타이틀만큼 그렇게 무시무시하지만은 않습니다. 근데 이 카드는 어떤 카드보다 좀 조심스럽게 해석을 해야 할 필요가 있죠.
십삼 번 죽음의 카드 직관의 키워드 시작하겠습니다. 이 카드는 반드시 희생이 따르는 변화의 카드입니다. 근데 그 변화가 아주 급격하게 일어나죠. 그래서 급격한 변화, 새로운 변화, 기존의 상황의 어떤 종결, 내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약간 전쟁과 테러와 같은 정말 끔찍한 사고일 수도 있는데요. 그게 내가 정말 내 주변에서 눈에 보이는 사고가 아니라 어떤 내 안의 변화일 수도 있고요. 또한 육체적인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. 새로운 시작과 탄생을 나타내죠. 근데 결코 돌이킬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는 카드인데요. 개혁과 혁신의 카드이기도 하죠. 너무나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카드를 어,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거든요. 근데 부정적일 때가 사실 많아요. 근데 꼭 부정적일 필요는 없는 거죠. 변화라는 거는 그 안에 기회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카드가 부정적으로 해석될 때는 제가 뭐 설명할 필요도 없이 모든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깨닫는 거죠. 이 죽음이 주는 어떤 상징을 보면은요. 손실, 혼란, 뭐 배신, 이별, 끝, 그죠? 두 번 다시 안 본다는 거예요. 그 다음 몰락, 실패, 죽음, 굴복, 최악의 상황. 정말 바닥을 친다라는 말 있죠. 바닥을 쳤는데도 그 바닥을 잘 모르겠는, 더 떨어지는 느낌. 그래서 더 이상 망할 게 없을 정도의 어떤 최악. 그런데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막 불안한 상태. 그 다음 어떤 조언과 도움도 이 상황을 구해낼 수가 없습니다. 그냥 그저 죽어야만 다시 살아나는 상황, 이런 거죠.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내 힘으로는 도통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. 그리고 또 다른 부정적인 의미로는 오히려 아무 변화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내가 이 상황이 너무 충격적이라서 망연자실, 무기력하게, 그냥 자포자기하게 그냥 멍하게 있는 상태. 그러니까 죽음이 다가오는 것조차도 감지를 못하고요. 내가 죽어가고 있는 것조차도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주, 옆에서 막 야, 야, 위험해. 이거, 이건 아닌 것 같은데, 그런 조언도 충고도 먹히지 않는 게, 이게 내가 막 내 의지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정신이 무너져 내린 걸 말합니다. 이 카드를 연애로 해석을 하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연애는 끝이라는 뜻입니다. 근데 그와 동시에 새로운 인연이 등장하게 되죠. 그리고 이 재회 카드에서 이게 나온다? 어, 재회는 좀 불가능하고요. 썸일 때는 음, 발전 가능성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되게 안 좋게 해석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. 이게 바람을 핀다? 요럴 때도 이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일단 유부남, 유부녀가 이 카드를 뽑았다 그러면은 음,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요. 좀 이중적인 관계인 거죠. 또는 이제 어장관리하는 사람들. 좌우지간 이 카드는 어떤 관계 회복이 되는 카드는 아닙니다. 금전적으로는요. 어, 저는 이게 금전적으로 잘 나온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이제 파산, 막대한 손해, 이제 빚더미에 앉게 되는 거죠. 근데 금전도 이제 완전히 뚝 끊겨요. 그래서 있던 것마저도 나가는 상황인데 뭐 금전이 어떻게 뭐 쌓이겠어요. 뭐 사업도 마찬가지죠. 근데 이제 사업은 약간 조금 다른데요. 내가 하던 사업은 폭망해요. 실패하고. 근데 새로운 아이디어가 그 속에서 떠오릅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좌절하고 정말 끝! 막 칼이 나중에 아시겠지만 칼이 막 내 등에 꽂혀있는 그게 아니라 새로운 아이디어, 아 내가 여기에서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되겠구나 라는 어떤 발상의 전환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이직이나 이사 쪽에서는 이게 사고수의 카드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동하지 않는 게 좋고요. 문서 쪽에서도 이건 이제 진행이 불가된다라고 얘기를 하고, 뭐 승진이나 합격도 뭐 안 좋죠. 이제 건강수에서는 약간 이제 시한부, 이제 뭐 좀 안 좋죠. 치유가 불가능한 어떤 병의 진단 또는 생명이 위독한 경우. 근데 저는 건강수에서 이거 잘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이 카드로 예상되는 뭐 비유할 수 있는 직업들은요. 이제 뭐 딱 보면 장례지도사, 퇴마사, 강력계 형사, 어, 좀 다들 센 직업들이죠. 그 다음 이제 외과의사, 이게 칼 들고 하는 직업들, 그리고 이제 도축업자들, 그 다음 쓰레기 처리업자 또는 뭐 재활용센터, 고물상 이런 것도 고물상이라고 그러나요? 음, 그런 직업도 좀 떠올릴 수 있습니다. 좀 정리를 하자면요. 이 카드는 변화를 뜻합니다. 이제 정말 극단적인 변화인 거죠. 기존의 상황이 아주 확실하게 끝나고 급격하게 아주 커다란 변화를 맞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부정적으로는요, 이 급격한 변화가 어떤 혼동이나 혼란, 손해, 손실 이런 결과를 가져오지만 긍정적으로 보게 되면 이게 아주 정말 좋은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이 카드가 이제 조언 카드로 나올 때는요, 새롭게 너가 반드시 변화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. 기존에 어떤 낡고 비효율적이고 좋지 않았던 습관이나 또는 인간관계, 생각, 태도 이런 걸 버려야 된다는 뜻이죠. 그래야지만 태양이 밝아오는 새벽, 그 아침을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새로운 기회라는 건 새로운 세계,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동이 되는 거죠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왕처럼 그냥 죽어가는 거죠.
한마디로 옛것을 버리고 새 것으로 싹 변화를 시도해라. 그래서 직업이 바뀌거나 인간관계가 완전히 새로워지거나 이렇게 됩니다. 저는 이 카드를 보면서 또 어떤 생각이 났냐면요. 메멘토 모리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게 죽음을 생각하라 라는 라틴어거든요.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고 그리고 죽음을 이야기하는 걸 많이 회피하잖아요. 근데 죽음을 생각하잖아요. 나는 언젠가 죽어. 어? 그런데 내가 지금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면서 살 수 있을까? 아니지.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즐거운 거, 나를 행복해하는 거, 그렇게 해야지. 아, 이 살아있는 순간이 너무 아름답고 즐겁네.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죽음을 생각하는 건 나쁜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어떤 죽음이라기보다는요, 어떤 상황의 종결을 얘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극한의 상황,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지만 그걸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 된다는 사실인 거죠. 이 영혼과 육체의 죽음 뒤에는 재탄생, 부활, 르네상스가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죠. 그럼 다음 시간에는 십사 번 절제 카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